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포인트로 짚었던 것들, 지금 그게 조금씩 조금씩이지만 분명 가격에 반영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다음 일정도 이게 잘 맞물린다면 이제는 조금 반영이 아니라 속도를 내주지 않을까, 요걸 생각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게 뭐죠? 네이버와 카카오는 성장주다. 근데 이 성장주가 보다 더 많이 가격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훨씬 미래 value를 끌고 오기 위해서 시장의 유동성이 필요하다. 돈이 많아야지 더 잘 끌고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유동성을 결정하는 건 금리인데, 그 중에서도 누구? 우리는 미국의 영향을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 금리가 가장 중요하다. 근데 9월달 FOMC에서 어떤 일이 진행을 했죠? 50bp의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시장 쪽에서 소외되었던 종목들 위주로 확 올라갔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굉장히 수혜를 받으면서 지금 전성기 시작된 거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과 비슷한 결의 종목이 네이버와 카카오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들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이거 순환매 돌면은 결국 우리의 차례도 온다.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별하게 나온 뉴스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먼저 올라간 네이버의 움직임 요것도 있었지만 카카오도 지금 괜찮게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다 이런 것들이 아래 깔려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일단 9월 FOMC는 시작이거든요. 다음 11월, 12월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연준이 계속해서 힌트를 줄 거거든요. 이 힌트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한 지금 일정들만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오는 26일, 그러니까 오늘 우리 잠자고 일어나면 파월 의장이요, 이제 연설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이 연준 이사들 같은 경우에는 50bp 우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 볼 수 있거든요. 여기에 좀 힘 실어주지 않을까? 힘을 실어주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그래, 25bp씩 인하는 될 수 있겠구나. 요거 생각하면서 여기에 대해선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물가 그리고 경기 성장률이거든요. 근데 경기 성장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분기 GDP 확정치가 이것도 26일날 발표돼요. 오늘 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일 27일에 물가지표의 대표적인 게 PCE 이거거든요. 순차적으로 다 나왔는데 나쁘지 않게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여기서 또 이 가격적으로 자극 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나오겠구나. 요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파월 의장은 이걸 미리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선제적으로 힌트를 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얘 2%랑 가까워지고 이제 경기 성장 같은 경우에는 침체를 걱정할 정도만 아니라면은 인하 확률을 높여서 증시가 올라가는데 큰 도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 같은 경우에는 FOMC가 없죠. 그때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물가지표, PCE는 물론이거니와 CPI, PPI 어떻게 나오는지 요거 준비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몇몇 분들은 아, 이거 복잡하다, 머리 아프다 하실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떤 거 보면서 맞춰가면 좋다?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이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의 금리 인하 확률로 등장을 합니다. 몇 프로 찍히는지 보면 되죠. 이게 선물시장이라 지금 현금으로 난 이렇게 될 것 같다 투자하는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정확해요. 요거 보시면 됩니다. 했을 때 지금 11월 FOMC에서 금리 인하 확률 어떻게 잡히고 있다? 25bp는 40% 조금 안 되게, 50bp는 60% 과반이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나올 지표에 따라서 이것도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됐든지 간에 한번 금리 인하 딱 되었을 때 시장 올라가는 거 생각하고요. 그리고 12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요렇게까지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잘 반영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또 한번 올라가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12월뿐만 아니라 내년도의 금리 인하 확률도 보면은 확실히 야, 숫자가 점점 작아진다라는 걸 느낄 수 있죠. 이 모든 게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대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내년 3월까지는 속도 내면서 쭉쭉 인하하고 5월부터나 한 6월부터는 좀 눈치 보면서 맞춰가는 이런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벌써 3% 아래까지 한 번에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의견들이 들려오고 있으니까 요게 만약에 된다면 경기 전체가 전 세계적으로 살아나는 것까지 여기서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경기 살아나면 네이버와 카카오는 광고 매출도 굉장히 비중이 크기 때문에 여기에 실질적인 수혜까지 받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뉴스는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수급적으로 이제 외부에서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면 외국인 기관 벌써 들어오기 시작했죠. 제가 특히나 외국인 중요하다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지금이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단기성 자금, 중장기성 자금 가리지 않고 깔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분명히 우리의 차례를 좀 만들어주는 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디를 돌파해야지 마음 놓고 발 수 있냐?
얘는 지금 61선 돌파는 이렇게 됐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가 되다 말고 되다 말고 반복했었잖아요. 이번에 여기 돌파하고 성공적으로 안착하면은 그때 조금 더 탄력 있게 움직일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원래 지지라인 241선에서 한번 저항 정도는 맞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인하라는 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우상향하는 것도 생각해보는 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대표적인 예시로 볼 수 있는 게 뭐냐? 2019년 2.5였던 금리가 계속 인하되니까 결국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거를 현재로 반영해가지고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된다면, 지금 시작됐죠. 편하게 홀딩하고 보고 있다가 인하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마무리하면 되겠구나 정도로 네카오 전략도 이렇게 큰 틀 잡아보시면 좋겠네요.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긴 해야 되겠지만 좀 이렇게 하나 먹는 게 조금 더 여기서 좋은 성과를 뽑아내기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총정리 영상 마치도록 하면은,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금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정, 여기서 발표가 나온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지 파월의장의 입부터 시작해서 지표 보시면 좋고요. 만약에 괜찮다 싶으면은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확률 보는 거 있죠. 시카고 상품거래소. 여기서 이제 50bp 잘 올라가는지, 이게 최고의 호재입니다. 보시면 되고, 설령 안 되더라도 25bp 인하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쁘게 볼 이유는 전혀 없다. 그냥 속도만 조금 조절할 뿐이다. 그리고 수급은 이 중에서 외국인 중요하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특별하게 빠질 기미는 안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으며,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둘 다 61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 동시 돌파가 안 나와서 그동안 추세가 우하향했던 거라 동시에 돌파하면 이때부터 상승의 시그널이 차근차근 잡히게 될 것이다. 요렇게 기대해 보시고, 그리고 저항 라인 241선을 보시되 난 좀 긴 호흡으로 이왕 하는 거 여기서 크게 한번 뽑아 보려고 한다 하면은 금리 인하의 끝까지 지켜보는 식으로 네이버 카카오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마무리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